오늘 우리가 함께 볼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우린 이 말씀을 읽고 들을 때면 마음 한구석이 묵직해옴을 느낍니다. 우리에게 커다란 짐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제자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삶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고 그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완수함에 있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제자들을 보내는 그 모습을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말씀합니다. 박해를 당할 것이며 배반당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미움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입니다. 세상은 성도에게, 우리에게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우호적이지 않은 세상을 위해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세상은 우리보다 강하게 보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의 모습은 우리를 매우 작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상의 논리에 굴복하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세상을 마주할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을 통해 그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박해를 받을 때 우리를 박해하는 악에 대해 영적인 통찰력을 가져야 함을 말해줍니다. 우리를 박해하는 것은 단순한 사람이 이성과 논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복음을 거부하게 하는 사탄의 역사임을 알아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혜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린 거룩한 순결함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순전함을 소유해야 합니다. 선을 가지고 악을 이기는 거룩함을 가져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라고 외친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선이 없는 지혜는 간사함으로 변질됩니다. 지혜가 없는 선은 악한 세력을 이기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두 가지 지혜로움과 순결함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이십 절에 말씀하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뱀처럼 지혜롭게도 비둘기처럼 순결하게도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게 우린 날마다 나를 지혜롭게 하고 순결하게 변화시키는 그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성령님을 의도적으로 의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초등학생 때로 돌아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수업을 들을 때 우리의 부모님이 내 뒤에서 나를 보고 있다면 우리의 수업 태도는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더 바른 자세를 가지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더 집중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나를 지켜보는 부모님이 내 뒤에 있음을 내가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심 오늘 수업하는 태도를 보니 너무 좋았다, 아주 칭찬한다 등의 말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의 말, 행동, 표정 등 모든 것을 사용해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을 드러냅시다. 그리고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낙심하지 맙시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에게 지혜로움을 주실 것이고 순결함을 더하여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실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의도적으로 의식합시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칭찬할 것을 믿으며 바라보며 기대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있음을 분명히 믿고 살아갑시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그분과 함께 있음을 믿고 살아갈 때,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여서 복음 증거자의 사명을 완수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분을 믿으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복음 증거자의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을 믿습니다. 그 삶이 때때로 오늘의 말씀처럼 어려움이 다가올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지만 그 일을 우리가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 일을 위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한 것을 내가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뱀과 같은 지혜로움과 비둘기와 같은 순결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해 지혜로움으로 악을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순결함으로 악한 것을 물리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성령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길을 더 옳은 길로, 더 은혜로운 길로, 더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